안녕하세요. 선아캘리입니다. 어, 오늘도 좋은 아침이고요. 또 좋은 강의를 듣고 굿짹명언 같이 한번 써볼게요. 어, 오늘 강의는 저에게 또 어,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또 알게 해준 것 같아요. 아, 요즘에 공부를 하면서 아, 내가 지금 오늘 학장님 말씀처럼 어, 내가 지금 이걸 하는 게 맞나? 이걸 하면 나한테 뭐가 도움이 되나? 아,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아셨는지 딱 그런 강의를 해주셔서 그래, 일단 묻지도 따지도 <laughs> 말고 일단 해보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아는 만큼 나의 가치로 만들 수 있다. 이 어, 굿짹명언을 같이 한번 써볼게요. 아는 만큼 나의 가치로 만들 수 있다. 그렇게 세 줄로 한번 써볼게요. 아는 만큼은 좀 얇게, 나이도 자꾸 얇게, 가치는 두껍게. 로자는 또 작게, 만들 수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. 아는 만큼 나의 가치로 만들 수 있다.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이번엔 밑으로 한번 길게 써볼게요.
나의 가치로 만들 수 있다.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. 아는 만큼 나의 가치로 만들 수 있다. 이번엔 제노펜으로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. 다시 한번 써볼게요. 나의 가치로 만들 수 있다. 이렇게 또 써봤어요.
어, 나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일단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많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어, 열심히 무엇이든 공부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. 마찬가지로 캘리그라피도 열심히 연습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어요. 또 내일도 좋은 굿짹 명언으로 또 영상 찍어 볼게요. 모두들 좋은 날 되시고 또 내일 만날게요. 안녕히 계세요.